자, 오늘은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PVP 들어와 주세요.
알았어.
1대1 대결. 아니야. 아니야.
친구와의 대결이잖아.
잠시만 이거 해볼게요. 클로님이네.
뭐 이상한 걸 먹어.
무슨 소리야. 잘 죽었다.
정말 걔는 순수력이 약하군. 난 그럴 때 동안 이걸 한번 해볼게.
뭐죠? 나왔는데요? 보초요? 보초.
최부.
친구. 보초.
초보하지.
보초지.
초보.
보라띠가 높은데.
야, 초보지. 야, 말이 되는 거를 해야지.
초보? 초보? 우리 초보라고?
우리 초보 맞? 나 초보인데.
<laughs> 나 고수인데? 안녕하세요.
안녕, 도엽.
누나가 진행해.
넌 고수야?
야!
고수라는 애가 초보한테 졌어.
누나, 김도현이 발로 내 얼굴.
도윤아, 조심해줘. 여기가 아프고
여기 고수라는 애가 없네?
고수.
어. 없어! 그거는 누가 더 많이 했는지.
아, 저 위에 있잖아, 시간표가.
그게 올라가는 거지, 내려가는 거야?
있잖아, 이거.
그건 올라가지!
<laughs> 재밌다.
내가 먼저 올라가는 3단!
뭐야,
아!
3단 있어.
밍몬 3단이 돼.
나도 미는 것 좀 얻어주면 될 것 같아.
댓글로 유나님, 흔한 유나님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.
아는 사람만.
맞아요. 밍모 오는 거 아니야? 밍모 오는 거 아니야? 밍모, 유나님 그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밍모 오는 거 아니야?
밍모 초보한다. 정말 밍모가 여기에서 유행을 하네.
맨날 아씨!
나도 유튜브인데.
저도 유튜브인데 구독자가 8명밖에 없어요. 댓글도 달아주시고 많이 해주세요.
그 편집자로 유튜브를 하는
아까 말했잖아요, 이 바보야.
자예요. 정말.
제가 제일 먼저 시작했어요.
그래가지고
근데 그리고 참고로 한 살 차이예요.
언니가 유나님 편집이에요.
막내가 여자예요, 제 동생.
일단은 편집자인데 말을 안 들어요.
편집자, 저는
일단 이거
8살, 유나님은 9살, 저기, 사촌 동생은 7살이죠. 제 동생은 4살, 아니 3살, 이제 4살이죠.
편집자가 같이 있는 정도. 아, 왜 갑자기 광고를 하와? 나 기다리려고 한 거야.